보통 선생님의 수업이 대출을 끼고 하고 이제 대출 이자를 제외한 월세 수입에서 남은 그 차액으로 이제 수익률을 보면은 20% 막 30%까지도 되잖아요.
네.
제 거는 이제 그게 수익률이 모자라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처음 투자했을 때는 회사 월급도 안 나오고 마이너스 통장 2,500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대출 안 받고 12년 전에도 당연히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나한테 중요했던 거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 관점으로 지금까지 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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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균형과 중도를 찾는 거, 중간점을 찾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다음 거에서는 혹 대출을 80% 이상 꼭 받아야지라는 개념 말고 한 절반이라도 한 30%라도 대출이 껴들어오면 수익률이 점프를 꽤 할 거거든요.
음, 음. 아. 두 번째는 제가 처음 경매를 받았는데 처음 낙찰이 됐는데 최저가를 쓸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이제 욕심이 있어서 이게 바로 되고 싶어서 했는데 이게 마음이 최저가를 여러 번 도전하신다 하셨잖아요, 선생님은. 그래서 될 때까지 내게 아니면 아니고 이제 되는 걸로 계속 도전한다 하셨는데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처음인데 불구하고 너무 제가 만약에 최저가로 썼어도 됐었고 안 써도 됐는데 이제 미래를 모르니까 조금 놀려서 썼는데 최저가로 도전해보고자 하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
네. 그렇죠.
다음에 이제 계속 낙찰을 받으러 올지언정 그게 왜 불편했냐면은 선생님 말처럼 아까 1, 200 차이로 질 수도 있고 이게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됐으면 이게 아, 내가 아깝다 할 수도 있지만 이제 단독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좀 썼나?
그렇죠. 네.
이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당연히 들죠.
예.
저였어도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음에는 만약에 한다면은 이제 조금 더 최저가로 위주로 뭐 안 되더라도 연차를 더 내더라도 최저가를 조금 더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죠.
맞아요.
배운 점은 그거고 선생님하고 얘기하기 전에는 공사에 <laughs> 대한 부분이 좀 걱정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보니까 그렇게까지 걱정할 부분은 아니고 최저가로만 쓴다고 하면은 공사비에 대한 부분은 내가 걱정 없이 해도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니까 최저가로 좀 써봐야겠다 이 생각 들어요.
네. 선생님 말씀하신 부분이 정확히 저는 공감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도 수업을 하면서 느낀 게 어떤 부분이냐면, 선생님하고 교실에서 만나고 현장 수업하면서 집 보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하는데, 수업 시간 안에서 교육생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내가 직접 가서 해봐야지 배울 수 있는 게 있구나를 정확히 구분을 하게 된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정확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입찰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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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찰은 머리로 이게 안 되더라고요. 선생님은 너무나도 저는 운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일이 사실 많지 않거든요. 저는 항상 최저가 위주로 많이 쓰라고 말씀을 드리긴 해요.
예,
최저가를 쓰는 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제 입장에서는 최저가를 교육생분들한테 권하는 게 어쩌면 저도 경매 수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최저가를 쓴다는 건 교육생분들이 폐차를 많이 한다는 거고, 교육생분들이 어쩌면 조금 더 고생을 하고 조금 더 낙찰 확률이 낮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그러면 제 교육 수업을 홍보하는 데 있어서는 좋은 부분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깊숙한 곳들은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음,
보이는 것들을 사람들은 더 믿으니까.
음,
그러면 내 교육생분들이 이제 수업 다 끝나고 나서 몇 명이 낙찰받았어, 그게 어쩌면 저한테는 굉장히 굉장히 성과 보여주는 부분일 수도 있거든요.
음, 그쵸. 음,
그분들이 개개인이 얼마의 낙찰을 받았어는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를 수 있어요.
그쵸. 음, 음,
그냥 몇 명 낙찰 받았어가 더 수업 홍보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반대로 생각해서 만약에 내 돈을 입찰가를 쓴다고 하면 아무리 괜찮은 부동산이라고 하더라도 내 돈 쓰는데 아껴서 쓰고 싶잖아요.
음, 음,
미래의 가치를 보고 반영해서 입찰가를 써, 그것도 물론 맞는데 나는 어쨌든 좀 싸게 사고 싶은 게 경매 첫 번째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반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안 볼 것 같으니까 내가 가면 왠지 단독으로 낙찰받고 아무도 안 들어오고 그럴 것 같은 생각으로 처음에는 싸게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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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부분을 교실에서 제가 못 드린다는 부분이 정확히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내가 최저가를 썼는데 입찰자 20명 앞으로 나오세요를 입찰장에서 들어봐야 돼요. 그게 되게 바보 같은 짓이구나를 느껴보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나 혼자 낙찰되면 어떡할까를 고민했는데 아, 이게 호락호락하지 않구나를 느끼면은 입찰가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하면서 가격대가 조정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은 너무나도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게, 처음 갔을 때 단독으로 많은 케이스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아, 그래. 음, 아,
그래도 선생님이 일반적인 분위기였다면 아슬아슬하게 되거나 아니면 폐차를 했을 수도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음,
근데 선생님은 수익률 떠나서 화곡동 특히 이 지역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지금 내가 예금하고 있는 금리보다만 첫 번째로는 높게 받으면 내 기준 안에서는 성공한 투자다.
음, 음,
우리 투자의 장점이 이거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계속 이어서 할 거니까 이제 다음 물건에서는 혹시라도 대출을 받던 안 받던 얘보다는 수익률을 좋은 거를 하려고 노력하게 될 거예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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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가격 면에서도 보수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보통 선생님의 수업이 대출을 끼고 하고 이제 대출 이자를 제외한 월세 수입에서 남은 그 차액으로 이제 수익률을 보면은 20%막 30%까지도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는 제 거는 이제 그게 수익률이 모자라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근데 그거는 저의 관점에서 수익률을 높이려고 했던 거는 선생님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처음 투자했을 때는 회사 월급도 안 나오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마이너스 통장 2,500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 2,500만 원으로는 대출 안 받고는 당연히 살 수 있는 집도 12년 전에도 당연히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나한테 중요했던 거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 관점으로 지금까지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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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저의 관점이었던 거지, 선생님도 똑같이 나처럼 대출을 쓴 가격의 80% 이상을 받고 가는 거는 선생님에 맞는 방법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들고 하면서 점점 균형과 중도를 찾는 거, 중간점을 찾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여기에서 배우는 것 같고, 다음 거에서는 혹시라도 대출을 80% 이상 꼭 받아야지라는 개념 말고 한 절반이라도 한 30%라도 대출이 껴들어오면 수익률이 점프를 꽤 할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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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요 집에서도 대출을 한 3천만 원만 끼면은 수익률이 훨씬 좋아질 거거든요. 3천도 큰 돈일 수도 있는데 3천만 원 이자 하면은 10만 원도 안 나갈 건데 그것 때문에 내가 혹시 공실일 때 잠이 안 오거나 그럴 가능성은 적은 것 같고, 남편께서 야 우리가 뭐 대출이야 라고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요 집에 혹시 3천 정도 대출이 껴있는 거는 남편분하고 그렇게 부딪힘이 지나치면서 갈 부분이 아닐 것 같고, 뭐 하다가 아니 너무 걱정되면 갚으면 돼, 뭐 3억이면 바로 갚으면 돼가 안 되는데 3천이면 바로 갚으면 돼가 될 수 있잖아요.
큰 돈. 그쵸.
뭐 그런 비율을 점점 균형을 맞춰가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게 결국에 선생님만의 반지하가 또 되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고지고대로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대출을 안 받을 거야 라는 것도 뭐 맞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유연하게 선생님 생각하고 남편분의 생각하고 중간점으로 맞춰 나간다면 1억 중반대 집을 갖고 가는데 3, 4천만 원 대출 받는 거라면 그렇게 또 과한 부분일까?
예.
그렇게 위험하고 위태로운 부분일까? 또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선생님. 근데 선생님은 급하게 내가 빨리 월세를 500만 원, 1000만 원 만들어서 퇴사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지 관점이 아니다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있지 않았나. 이거를 천천히 늘려나가다 씨앗을 뿌리면서 하나씩 갖고 가다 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개발, 아파트, 시세 차익도 따라오지 않을까. 그 관점이라면 선생님 생각이 맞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선생님 집도 이렇게 공개해 주시고 투자관, 생각, 그리고 선생님 갖고 있는 과거 경험과 선생님의 삶의 지혜까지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과 공유해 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아유, 제가 고마워. 저기 여쭤볼게요. 순서가 좀 궁금해요. 이 공사를 뭐부터 <laughs> 하시는?
이거 걷어야죠.
걷는 거?
걷는 거 먼저 하면 돼요.
장판.
그리고 말려보고
아니, 자꾸 이제 휴가도 써야 되고.
확인하러 휴가랑 뭔 상관이야. 퇴근하고 오거나 아니면 주말에 와서 바닥 젖었나 그것만 보면 되는 건데?
아, 그래도 되겠다. 한번 보고. 그러면은 여기 도배장판 하시는 분도 선생님한테 좀 연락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럼요. 제가 카톡 보낼게요.
예, 예.
그거랑.